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루솔 유기농 작두콩 보리차는 고소하고 달콤한 맛으로 아이들에게도 적합하며 합성 첨가물이 없어 믿고 마실 수 있는 건강 음료입니다. 편리한 포장으로 외출 시에도 간편합니다. 4위입니다. 웅진 유기농 순한 작두콩차는 아이들이 쉽게 마실 수 있는 200ml 용량으로 비염에 도움을 주며 고소한 맛을 자랑합니다. 친근한 코코몽 캐릭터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좋아해요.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순작 유기농 우리아이 첫 작두콩차는 부드러운 맛으로 아기들이 잘 마십니다. 기관지에 효과적이며 유기농 재료로 안전하게 먹일 수 있어 마음 편합니다. 세심한 포장이 위생적이에요. 2위입니다. 루솔 고소한 작두콩 보리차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으로 간편하게 수분 섭취를 도와줍니다. 면역력 강화와 비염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간편한 티백으로 바쁜 일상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웅진 유기농 순한작두콩은 아이들이 마시기 좋은 간식 음료입니다. 고소한 맛과 부담 없는 200ml 용량 덕분에 아이들이 쉽게 즐길 수 있어요. 비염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건강 음료로 추천합니다.